안녕하세요. 애니악TV의 애니악입니다. 오늘은 좀 급하게 일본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 아니면 일본 생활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본 핸드폰이 필요하잖아요. 핸드폰 통신사를 어디를 고를 것인가에 대한 좀 조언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일본에는 큰 대형 통신사가 세 군데가 있어요. 세 군데가 있습니다. au, 도코모, 소프트뱅크. 이렇게 큰 세 개의 통신사가 있고 그 이외에 저가 심을 제공하는 그런 저가 통신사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뭘 어떻게 고를 것인가는 각자 저마다 좀 사정에 따라서 고르는 기준이 좀 틀릴지도 모르는데 될 수 있으면은 저가 심을 제공하는 통신사를 골라서 사용하시는 것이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왜 그런지 아니면은 다른 통신사 요금은 얼마나 하는지 한번 잠깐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처음에 일본의 대표적인 통신사죠. AU가 되겠습니다. 자, 이 AU는 많은 가입자 수를 보유하고 있고 빠른 인터넷 회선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이랑 인터넷을 같이 계약했을 때 어느 정도의 요금 할인도 받을 수 있는 그런 통신사가 되겠는데, 자, 문제는 요금입니다. AU 같은 경우에 한 달 기본적으로 나오는 요금은 보통 7,000엔 정도인데 신규 가입을 하게 되면 할인을 해줘요. 거기에다가 인터넷을 같이 계약을 하면은 추가 할인이 붙고 뭐하고 뭐하고 해서 핸드폰과 인터넷이죠. 핸드폰과 인터넷을 합쳐서 한 달에 9,800엔 정도 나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AU의 좋은 점은 au 핸드폰으로 아무 핸드폰이나 아니면 아무 집이나 전화를 해도 5분 이내의 통화에는 통화료가 부과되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소프트뱅크죠. 한국에서도 좀 유명한 손정의라는 재일교포 3세가 회장으로 있는 소프트뱅크 그룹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여기는 AU랑 똑같이 대부분의 전화에 거는 전화는 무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으로는 미국에 가서 무제한으로 마음대로 일본과 똑같은 요금 플랜으로 전화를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곧 한국도 일본 핸드폰을 한국에 그대로 갖고 가서 써도 추가 요금 같은 것이 그렇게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해외에서 데이터를 그냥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지만 요금은 좀 비싼 편이에요. 요금은 보통 7,000엔, 8,000엔 이 정도가 되는데 신규 가입에다가 학생 같은 경우에는 요금 할인을 받아서 대충 한 5,500엔, 6,000엔 선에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일본의 가장 대표적인 통신사인데 도코모가 있겠죠? 이 도코모도 AU랑 소프트뱅크랑 그렇게 틀리진 않습니다. 그렇게 틀리진 않는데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통신사이기도 하기 때문에 전파가 잘 터진다, 이런 장점이 있고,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인터넷이라든가 아니면은 저가 통신사들은 도코모의 회선을 빌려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도코모폰은 나중에 저가 심프리폰으로 갈아탈 때 그냥 심만 갈아 끼우면 된다 라는 이런 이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AU랑 소프트뱅크에서 산 핸드폰, 아이폰이나 갤럭시 이런 것들은 락이 걸려 있습니다. 이 락은 본인이 다시 점포에 가서 구입한 지 6개월 정도가 지난 뒤에 락을 풀어주세요 라고 해야지만 락을 풀 수가 있는데, 도코모 거는 도코모도 락이 걸려 있습니다만 프리 단말기를 사용하는 대부분의 저가 심 회사들은 도코모 회선을 쓰기 때문에 도코모 전화기에 관해서는 굳이 락이 걸려있다 안 걸려있다 이런 거 신경 안 쓰셔도 사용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이런 세 가지 대형 통신사가 있지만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이 어느 정도 일본어를 할 수가 있고 일본어를 읽을 수가 있고 그게 아니라면은 주변에 친절하게 전화 개통을 도와주실 친구분이 계시다 이러면은 개인적으로는 요 세 가지 통신사 외에 저가 통신사라 그러죠. 그런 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소프트뱅크랑 연계하고 있는 Y모바일 이런 데도 있고 그 이외에 기타 통신사가 제공하는 여러 가지 곳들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모바일 회사는 락텐 모바일이 되겠습니다. 락텐 모바일. 이거는 왜 추천을 드리냐면은 제가 여러 가지 전화기 계약을 하면서 좀 알아봤는데 여기가 그나마 제일 깔끔해요. 좀 인지도가 있는 대기업이 하는 곳이기도 하고 전화 요금도 싸고 통화 음질이라든가 이런 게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저도 지금 락텐 모바일을 쓰고 있고요. 핸드폰 자체도 거기서 산 거예요. 좀 이게 핸드폰인지 타블렛인지 모를 정도로 크기가 크긴 하지만 핸드폰입니다. 자, 그러면은 락텐 모바일 요금이 얼마나 하나? 요금 얼마나 하나? 요금은 여기 보시면은 요금 프랑이 나와 있는데 평소에 인터넷을 많이 사용 안 한다 이러면 5기가 프랑을 쓰시면 충분하실 것 같고, 좀 인터넷 사용 많이 한다 이러면 10기가 쓰시면은 거의 충분합니다. 그리고 심카드를 고를 때 통화심, 050 데이터심, 데이터심이 있는데 이게 뭔 차이냐 하면은 통화심은 전화기도 되고 SMS도 되고 인터넷도 되고 다 된다. 통화심과 050 데이터심의 차이는 통화심은 일본에서 주로 쓰는 전화번호, 예를 들면 한국으로 치면 010이죠. 이런 대표 앞자리 번호를 쓰는 반면에 050 데이터심은 앞자리가 050이 됩니다. 요게 IP 전화에 가까운데 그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냥 데이터심, SMS 다시 이거는 전화 못 쓴다. 전화 못 쓰고 그리고 오직 인터넷만 된다. 요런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말고 뭐가 좋은 게 있나 라면은 프리 단말기죠. 이런 아이폰, 갤럭시, 만약에 지금 쓰시고 있는 게 아이폰이나 갤럭시 종류라면은 한국에서 쓰고 있는 그 전화기 말이죠. 일본 갖고 오셔서 그냥 여기서 그 락텐 모바일에 가셔서 심카드를 사서 꼽기만 하면은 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 요게 아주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꼽기만 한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좀 몇 가지 조작은 좀 해주셔야 돼요. 해주셔야 되는데 잘 못하시면은 점포에 가시거나 아니면은 친구분, 일본에 좀 사신 친구분 내지는 일본인 친구에게 부탁하면은 해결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좀 길게 안 하려고 말을 좀 빨리 하고 띄엄띄엄 넘어간 것도 있는데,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 모르겠네요. 그럼 좀 더 추가로 좀 얘기해 볼까요? 만약에 한국에서 핸드폰을 갖고 왔는데 아니면 핸드폰이 너무 오래돼서 일본 핸드폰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신 경우에도 락텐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저가 단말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화웨이 같은 거, 이렇게 싼 건 되게 싸고 좀 비싼 건 비싸긴 한데 그래도 다른 데보다는 싸게, 특히 신규로 하실 거면은 구입이 가능하니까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야심한 밤의 애니악TV의 애니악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중요한 거 말하는 거 까먹어가지고 추가로, 일단 일본에서 핸드폰을 개설을 하시려면은 외국인 등록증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은 바뀌었구나. 체류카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신분증이죠. 이 신분증이 나올 때까지는 핸드폰을 만드는 게 좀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락텐 모바일에서 카드 결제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 기억이 좀 틀렸을 수도 있지만 혹시 카드가 없으면은 어쩌면 사용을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 한번 다시 알아보고 제가 댓글로 추가 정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카드가 사용이 안 된다, 근데 카드를 안 갖고 계시다, 그러면은 개인적으로는 세 가지 3대 통신사 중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건 AU예요. 자, 그렇게 하시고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